이런 병을 만약에 앓고 있으면 성형수술도 수술의 일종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저희 병원은 다른 병원보다 약간 더 까다롭게 체크하는 경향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안녕하세요. 티에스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균입니다. 오늘은 성형수술 하기 전에 건강체크를 하는 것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 병원에 오시면 상담 카드를 작성을 할 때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본인의 병력에 대해서 기록하는 난이 있어요. 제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표시를 해놨는데, 고혈압, 당뇨, 천식, 결핵, 갑상선, 뇌전증, 비형간염, 씨형간염, 심장질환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병을 만약에 앓고 있으면 성형수술도 수술의 일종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다른 큰 수술하고 동일하게 정확하게 병력을 알고 수술이 진행이 되어야 위험하지 않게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는 거죠. 저희 병원은 다른 병원보다 약간 더 까다롭게 체크하는 경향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약간의 위험성도 배제시키고 환자분들한테 훨씬 더 안전한 수술을 제공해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이거는 성인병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성인병이 있으신 분들은 혹시라도 모르는 문제가 발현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뇨 수치가 높은 분들이 긴 시간 수술을 하다가 당 수치가 막 올라가거나 엄청 떨어져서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죠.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체크를 하는 것이고요. 천식이나 결핵은 폐 질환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폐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수면마취나 전신마취 상황에서는 숨을 쉬는 기능이 약간 저하돼 있어요. 생명의 위협이 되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죠. 그것을 방지하고자 미리 폐기능 검사를 정확하게 해서 환자분이 수면마취나 전신마취를 할 정도가 되는지를 정확하게 평가를 받고 수술하는 게 좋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흔하게 앓는 병 중에 하나가 갑상선 질환인데, 이 갑상선 질환이라는 것은 갑상선 호르몬의 수치가 높거나 낮은 경우인데, 이 상황이 수술 중에 갑작스럽게 발생이 돼서 생명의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현재 갑상선 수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수술을 들어가는 게 안전하죠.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B형 간염과 C형 간염 환자분들이 상당수 계신데, 간 수치가 정상이실 때는 수술하는데 위험성은 전혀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전염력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철저하게 수술 후에 소독을 한다거나 장비들을 폐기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 질환이고, 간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간에 대한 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한 후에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나왔거나 본인이 원래 앓던 병이 있거나 할 때 정밀 검사를 통해서 수술의 위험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가 가능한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한 후에 수술을 시작을 하면 위험하지 않게 진행할 수도 있죠. 성형수술도 결국 마취를 하고 피를 흘리는 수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 보지 마시고 이러한 것들을 미연에 다 체크를 하고 환자분한테 조금 더 안전한 수술을 제공해 드리고자 다양한 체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 번거롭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꼭 해줘야 되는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모를 위험성을 배제하고자 재차 검사를 해야 문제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티에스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균이었습니다.